오늘은 출애굽기 23장 개요와 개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체 주제는 화합 규례입니다. 23장은 <clears throat> 22장에 이어서 하나님의 언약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 전해지고 있는 가운데에서 23장은 <clears throat> 그 결론에 해당됩니다. 여기에는 거짓 재판 금지, 그리고 선을 행하고 나그네를 학대하지 말라는 조항들이 언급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회 정의에 관하여 강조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제7년에 땅을 쉬게 하는 안식년 규례와 제7일에 쉬는 안식일 규례, 3대 절기인 무교절, 맥추절, 수장절에 대한 규례들이 언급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정복에 관해 말씀하셨습니다. 곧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약속의 땅 가나안을 주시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여기까지가 23장 개요입니다. 개관을 알아보겠습니다. 개관은 23장은 세 개의 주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첫 번째는 1절부터 9절 재판에 관한 규례, 10절부터 19절까지는 각종 절기 준수에 관한 규례, 20절부터 33절까지는 가나안 땅에서 준수할 규정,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세 가지 주제를 중심으로 해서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재판에 관한 규례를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 첫째는 거짓 증거를 금할 것, 허망한 풍설 전파하지 말고, 다수를 따라 부정한 증거와 악을 행치 말고, 가난한 자의 송사를 편벽되이 두어하지 말라. 이렇게 세 가지로 거짓 증거를 금할 것, 이렇게 말씀하셨고, 두 번째는 원수의 재산이라도 보호할 것, 길 잃은 가축을 만나면 반드시 주인에게 돌릴 것, 엎드러진 나귀는 짐을 부리도록 도울 것. 세 번째는 공정하게 할 것, 가난한 자의 송사라도 공평히 하고 뇌물을 받지 말 것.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 것. 이렇게 해서 재판에 관한 규례를 세 가지로 요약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각종 절기 준수에 관한 규례입니다. 이것을 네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 10절부터 11절까지는 안식년을 지킬 것, 6년 동안은 땅에 파종하여 소산을 거두고 7년에는 갈지 말고 묵혀두라고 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안식일을 지킬 것, 6일 동안에는 네 일을 하고 7일에는 쉬라. 가축, 계집종의 자식, 나그네도 쉴 것. 그리고 다른 신의 이름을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서 들리게도 말 것. 세 번째는 매년 3차 절기를 지킬 것. 아빕월의 정한 때에 7일 동안 무교절을 지키라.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두어 맥추절을 지키라. 연종의 밭에서부터 거두어 수장절을 지키라. 너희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여호와께 보일 것이다. 절기에 지켜야 할 것들. 첫 번째는 희생의 피를 유기병과 함께 드리지 말 것. 절기 희생의 기름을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 것. 처음 익은 열매 첫 것을 여호와 전에 드릴 것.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 것. 이게 두 번째 각종 절기에 대한 규례입니다. 세 번째는 가나안 땅에서 준수할 규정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가나안 땅에, 여기서는 지금 시내산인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은 어떻게 살아야 되나, 이 사는 방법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출애굽기하고 레위기에 나오는 율법은 전부 그 아브라함과 하나님과의 언약을 여기서는 지금 좀 더 구체화시키고 문서화시키는 발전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세 가지로 나눠 볼 수 있는데, 첫째는 여호와의 사자에게 순종할 것, 네 앞에서 보내어 너를 보호하고 인도함, 내 이름이 그에게 있으니 그 목소리를 청종할 것, 주의 종을 말하는 겁니다. 이방신을 숭배하지 말 것, 그리고 너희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림, 너희 중에 병을 제함, 낙태하는 자가 없게 함, 잉태치 못한 자가 없게 함, 명대로 장수 오래 살게 해줄 것이다. 어떻게 하면? 여호와를 진정성 있게 섬기게 되면은 이라고 하는 조건입니다. 세 번째는 가나안 족속과 타협하지 말 것. 위험과 왕벌을 먼저 보내 조금씩 쫓아낼 계획이다. 누구를? 원주민들을, 가나안 땅의 원주민들을. 땅이 황무하게 될까봐 먼저 쫓아내고 황무지를 만들지 않겠다. 네가 번성하여 기업을 얻을 때까지 너의 지경은 홍해에서 블레셋 바다까지와 광야에서 하수까지 일 것이다. 그들의 신과 언약하지 말라. 여기서 이제 그 가나안 땅의 그 원주민들하고 타협하지 마라. 타협하지 마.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은 마귀하고는 타협하면 안 돼요. 공산주의하고들도 타협하면 안 됩니다. 타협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들은 거짓말을 일삼는 자들이고, 그리고 교회를 파괴시키려고 하는 자들이고, 하나님의 대적이고, 바로 성령의 적이기 때문에 타협은 없습니다. 그거를 분명히 이해하시고 우리가 아무하고나 타협하고 아무하고나 무슨 같이 한다 이런 것은 아닙니다. 마귀하고 성령님과는 같이 할 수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23장을 우리가 개요와 개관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우리가 한 장 한 장의 내용을 먼저 파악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좀 해석을 한다든지 구속사를 한다든지 적용을 한다든지 이렇게 순서가 있습니다. 그 순서를 지킨다고 하는 측면에서 내용이 요약하면 무슨 말이고, 그 다음 개관하면 몇 개로 나눌 수가 있고 해서 내용과 내용의 구성을 우리가 파악하는 지금 그 공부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다음 이제 24장에서 우리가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1189장이 끝까지 녹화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이거 보시는 분들은 꼭 기도 부탁을 드립니다.